뉴욕의 우범 지역에 있는 학교를 인수한 뒤 10개월 만에 뉴욕시 전체 4% 내에 드는 명문이 된 학교가 있는데요. 그 비법이 한국식 교육을 도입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학교에 한국 학생은 단한 명도 없고 모두 미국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파리샘입니다. 미국 뉴욕의 북쪽에 위치한 할렘이라는 지역은 주민 대부분이 가난한 노동자이며 범죄가 잦은 곳으로도 잘 알려진 곳입니다. 이곳의 학생들은 공부하는 거리가 멀었고 전교생의 80% 이상이 흑인과 히스패닉 아이들이며 미국 내에서도 교육 수준이 낮기로 아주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2005년 이곳에 새로운 학교가 세워지는데요. 설립 5년 만에 뉴욕주 고교생 졸업시험에서 상위 5% 안에 드는 명문으로 급부상하면서 미국 교육계를 깜짝 놀라게 한 학교가 있습니다. 사립 학교도 아니고 한림의 공립 학교가 뉴욕주 최고 부유층 지역의 사립 고등학교를 추월했고 졸업생 전원이 4년제 대학에 합격. 2016년부터는 하버드 대학에 진학하는 학생도 배출해 냈다고 합니다. 뉴욕시 교육국이 발표한 2012년 학교 진척도 평가 결과 이 학교 재단의 초, 중, 고 모든 학교가 5년 연속 최우수 등급인 A를 받았다고 합니다. 뉴욕시에서 성적이 최하위였던 할림데이 차트스쿨을 인수한 뒤 10개월 만에 뉴욕시 전체 4% 내에 드는 명문으로 탈바꿈 시켜놓아 미국 교육계를 또 한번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한국식 교육 방법을 적용한 것이 그 비결이었다고 합니다. 데모크라시 프랩 차트라는 학교인데요. 데모크라시프랩은 재단 이름이며 뉴욕에 6개의 학교를 운영하고 있는데 6개 학교 모두에 한국어를 필수 과목으로 지정했고 학생들은 태권도 뿐만 아니라 봉산탈춤과 한국식 예절도 배우며 그리고 매년 한국으로 수학여행을 온다고 합니다. 6개 학교가 그둔 성과는 거의 기적이었기 때문에 미 연방교육부는 2012년 무렵부터 전국 21개 학교로 확대하기 위해 910만 달러 약 100억 원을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바마 전 대통령은 연설에서 한국의 교육에 대해 자주 언급했고, 미국에서는 한국식 교육법을 재조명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식 교육 방법으로 뉴욕 할렘에서 기적을 일으킨 세스 앤드류 교장이 한국교육을 접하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요. 2001년 당시 여자친구였던 아내 라나 자크 앤더류가 장학금으로 한국에 올때 그도 따라와서 천안의 동성중학교에서 8개월 동안 원어민 교사를 했습니다. 이때 한국의 교육 방식을 보고 바로 이거다 하고 무릎을 탁 쳤다 합니다. 그가 찾은 이것은 우리는 당연한 것이고 태어나면서부터 보면서 자라왔던 것이라 별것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인데요. 열심히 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고 독려하는 교사와 우리나라의 옛말에 서성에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는 말처럼 학생들은 교사를 존경해야 한다는 한국의 교육 풍토였다 합니다. 그가 교육 개혁을 위해 내건 세 가지 목표는 첫째, 학업에 최선을 다한다. 둘째, 모든 학생이 대학에 진학한다. 셋째, 그래서 세상을 변화시킨다였습니다. 그가 쓴 노란 모자는 학교를 상징함으로 학교 홍보를 위해서 중요한 자리에는 늘 착용하고 다녔는데요. 뒷면에는 세상을 바꾸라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그가 교장직을 떠날 경우에는 이 학교의 한국식 교육 시스템이 무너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우려에는 한국어와 한국 문화 담당 교사 4명으로 구성된 코리안 팀이 있고 코리안 프로그램은 이 학교의 철학이라며 이 학교의 DNA처럼 뿌리 깊게 박혀 있어서 전혀 걱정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세계에서 대학이 가장 많은 나라는 미국이죠. 미국의 현대 언어 학회가 공개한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학생들이 가장 많이 배우는 외국어는 스페인어, 프랑스어 그리고 독일어 등이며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은 10년 전에 비해서 95%나 급증했다고 합니다. 최근 미국 대학생들은 외국어를 공부하는 학생들 숫자가 점점 줄고 있는 추세인데요. 유독 한국어만 인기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프랑스어는 미국에서도 인기 외국어였는데요. 10년 전보다 한국어가 95% 증가한 것에 비해서 프랑스어는 15%나 낮아졌다고 합니다. 프랑스 내에서도 마찬가지 상황인데요. 프랑스어와 독일어 등 유럽어 학과는 가장 낮은 경쟁률을 보이는 데 비해서 한국어 학과만 몇년 사이 수요가 폭발할 정도로 늘어나 아주 고무적인 상황이 프랑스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프랑스어는 현재 국제연합과 세계국제기구에서 시제와 남성 여성의 구분이 있는 등타 외국어에 비해 가장 정확한 의사전달이 되는 말이라고 해서 공식언어로도 지정되어 있습니다. UN에서 공식적으로 사용되는 6개 언어는 영어와 함께 프랑스어, 그리고 스페인어, 러시아어, 아랍어와 중국어입니다. UN은 United n a t i o n 이라는 이름에서 알수 있듯이 전 세계의 수많은 국가들의 연합체로서 중요한 문제를 명확하게 전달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 소통하는 것을 추구하므로 6개 공식 언어 간의 정확한 통역과 번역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UN은 날고 긴다는 세계 최고의 언어 전문가 수백 명을 통역과 번역가뿐만 아니라 전문 용어 학자까지도 고용하고 있습니다. 잠깐 우리말 한 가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날고 긴다는 남보다 뛰어난 음을 뜻하는데 날고는 날아다닌다와 긴다는 기어다닌다에서 온 말이 아닙니다. 난다는 윷놀이에서 판의 말이 완주에서 난다는 뜻이고 긴다에서 기는 윷말에서 말과 말사이의 거리를 뜻하며 긴다는 내 말로 상대방의 말을 잡는다는 뜻입니다. 즉 윷놀이에서 판의 말이 완주에서 나고 상대방의 말을 잡아버리는 신박한 재주가 있다는 뜻이니 남보다 턱줄나다는 뜻으로 쓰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무극에서 사용하는 실무 언어는 영어와 프랑스어 두개 언어입니다. 그래서 프랑스에서 영어로 물어보면 영어를 알아 듣더라도 프랑스어로 대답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프랑스인들은 자국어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아니, 이런 경우는 자부심을 넘은 자만심이라고 해야 할까요? 또한 프랑스어는 가장 품위 있는 귀족적인 교양을 하는 수식어도 붙어 있는데요. 그 근거는 어디에서 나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영국에서는 과거 1066년부터 1399년까지 무려 333년 동안 공식 석상에서 영어가 쓰이지 않은 영어의 암흑기가 있었습니다. 영어 대신 프랑스어가 쓰인 것이죠. 윌리엄은 바이킹계 후손이었지만 프랑스 문화에 동화된 프랑스 사람이었죠. 윌리엄이 영국을 정복한 후 300년 동안 영국 왕실은 프랑스 공주를 왕비로 맞았고, 윌리엄 왕이 영어를 못했기 때문에 왕실과 귀족들은 프랑스어를 사용했고, 프랑스어는 왕족과 귀족이 사용하는 엘리트청의 교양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9월로 전락해서 이 시기에는 영어로 된 문학 작품은 찾아볼 수가 없는 암흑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귀족성의 언어는 프랑스어, 평민의 언어는 영어, 이처럼 프랑스어는 언어적으로도 영국에 긴밀한 영향을 끼쳤는데요. 지금 사용하는 영어와 불어에서도 그 영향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평민들이 키우는 가축 이름인 소와 돼지는 영어 이름인 카우, 피으로 불렸고 귀족들의 식탁에 올려진 고기 이름은 베프, 뽀호와 같이 프랑스어로 불렸습니다. 1448년 영국에서 흑사병이 처음으로 발생한 이후 많은 사망자가 발생했고 노동력이 감소하면서 임금 인상을 요구하는 농민들의 폭동이 일어납니다. 농민들은 요구사항을 영어로 작성했고 프랑스어를 거부했습니다. 이때 영어는 진정한 농민들의 요구를 대변했고 그 이후로 1350년 영국 소학교에서도 더 이상 프랑스어는 사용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역사적으로 엄청난 위상을 가졌던 프랑스어. 그 본토인 프랑스에서 지금 프랑스인들이 한국어를 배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불과 10여 년 전만 해도 지방대학에서는 한국어학과 정원을 채우지 못해서 겨우 생긴 한국어학과가 없어질 위기에 직면한 적도 있었는데요. 갑자기 파리뿐만 아니라 지방대학에서도 한국어 배우는 학생들이 엄청나게 늘어나 프랑스 대학에서는 한국어 학과 경쟁률이 무려 28대1이나 되었습니다. 프랑스에서 한국 학과는 총 4곳에 있었는데 갑자기 한국 학과 지원자가 넘쳐나자 프랑스 교육부에서도 발빠르게 움직여 정원을 늘리고 엑스 막세이 대학과 보르도 대학에도 한국어학과를 신설했습니다. 2021년 한국학과 지원자를 보면 파리 7대학의 경우 정원이 136명인데 지원자가 2,388명이었고 국립동양어 대학 이날고에서는 정원이 200명인데 지원자가 2,050명이나 되었습니다. 김대열 국립동양어 대학 교수에 따르면 지방대에서는 오랫동안 한국학과가 독립적으로 번듯하게 존재하지 못하고 일본 학과 안에 한국어 과정이었다가 2016년 정식 한국학과로 출범한 뒤 높은 인기를 보여주고 있다고 하면서 한국에 대한 유럽의 관심이 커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파리 7대학 한국학과에 들어온 프랑스 학생들은 대개 한국 드라마와 영화에 매료되어 그리고 방탄소년단, BTS의 노래 가사를 따라 하다가 가사의 뜻이 궁금해졌고 그래서 한국어를 배우게 되었다는 등 한국학과의 인기는 한류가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파리 7대학 마리 리베 라장 교수는 한국에 대한 관심은 높아지고 있는데 반해 한국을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곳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지원자가 늘어난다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파리 시내에는 코로나 기간 동안 한국어 사설 학원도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앤드류 교장 선생님의 말이 마음에 남아 전합니다. 앤드류 교장은 한국식 교육 방식을 미국에 적용해서 거의 기적적인 성과를 거뒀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교육은 학교 폭력과 교권 추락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우리의 교육에 대해서 앤드류 교장은 다음과 같은 충고의 말을 남겼습니다. 교사에 대한 학생들의 존경심은 권위를 앞세워 일방적으로 강요해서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더 열심히 학생들에게 집중하고 더 헌신적으로 가르치고 보살피는 교사의 모습에서 학생들의 마음이 움직이면서 생겨난다고 했습니다. 앤드루 교장의 이 말은 우리 교육 현장에 혀를 찌르는 따끔한 충고로 다가와 참 느끼는 바가 큽니다. 영국은 프랑스의 침략을 받아 330년 동안 공식 문서는 프랑스어로만 사용된 영어의 암흑기를 맞았지만 영국의 신흥 부르주아와 농민들이 중심이 되어 그들의 언어를 지켜냈고 한 나라의 언어는 그 나라의 주권과 위상에 따라 좌지우지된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영국과 프랑스는 제국주의 팽창 시대 패권을 다투던 강력한 라이벌이었는데 영국은 다른 나라를 식민지화한 후에 식민국의 고유 민족어를 포용해 줬던 반면, 프랑스는 본국의 순수 프랑스어만을 고집하면서 식민국의 고유 민족어나 다양한 프랑스어는 폄하하는 배타적 정책을 펼친 결과 오늘날 영어는 거의 모든 나라에서 수용하고 배우는 세계어로 성장했으나 프랑스어는 영어와 같은 수준에는 미치지 못했다고 봅니다. 한국은 뜨고 있고 세계는 현재 대한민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영화와 드라마, 케이팝과 방탄소년단의 영향으로 한국을 찾는 외국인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프랑스인들의 영어로 물어보면 불어로 대답하는 식의 자만심은 버리고 타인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세계를 리더해 나갈 주역이 바로 우리 한국인들이므로 열린 마음으로 남을 존중하고 포용하는 마음이 널리널리 널리 빛을 바라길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